와, 정체된 것 봐. <laughs> 정체된 거 미쳤네. 오늘 할 게임은 뭐냐? 프리웨이즈. 이게 뭐냐면 고속도로 만들기 게임인데 의외로 머리 쓰는 게임이라고도 하고 평가는 단순한 디자인에 비해 매우 긍정적이라고 하니까 바로 해보는 걸로 하죠. 가보자고! 뭔데? 그래서 어떡하라고? 여기서 두 개 다 가야 되는데 보자. 연결하고 또 여기로 가야 되잖아. 이렇게 끼워보고 또 여기선 저기로 가야 되잖아. 아, 아니야. 이렇게 가면은 좀 편하게 가려나? 이거는 뭐 그냥 여기 연결해 주면 되겠지? 오케이! 끝났대. 들어라고? 고속도로 만드는 게임인데 맵 눌러서 뭐야? 총 9개의 도로를 다 연결해야 된다고? 이거는 못 지나가네? 좋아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추가로 연결해보자. 그러면 일단 이렇게 갈 거고 여기서는 여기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? 여기서 또 이렇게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? 그러면은 여기로도 가고 여기로도 가고, 그럼 여기는 잠시만, 여기가 문제네? 일단 이렇게 연결하고, 잠시만, 내려가는 건 어떻게 하지? 여기서 그냥 추가로 연결하면 안 돼? 그럼 될 것 같은데? 이게 교차로가 돼버렸네. 여기는 아, 다 가야 된다고? 전부 다? 다 가야 돼? 이렇게 그냥 쉬운 거부터. 와, 정체된 것 봐. <laughs> 정체된 거 미쳤네. 차가 안 가. 오, 되네. 근데 평균 속도가 59밖에 안 되네. 일단 뭐 클리어 했으니까 넘어가고, 이거는 비교적 쉽네? 맞는 교차로. 이렇게 연결. 그럼 되는 거 아니야? 정체됐다. 이게 아니네. 뭐 어떡하라고? 예? 갈 길이 없는데요? 이거부터 하는 거 아닌가? 아, 그러면은 이 밑에 맵부터 해보자. 이거 뭐 키가 있나?
어? 어! 잠시만! 뭐야? 와, 이렇게 쉬운 걸. 아. 엥? 아니야. 이렇게 해서 한쪽 끼우고 놓고. 됐다. 일단 교차로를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뭐 됐다. 와, 빡세다. 무자라고 이건. 뭔데? 뭔데 이건? 그리고 이렇게 됐다. 아, 또 있어. 아, 여기까지 해야겠다. 뭐 한도 끝도 없이 계속 할 거 아니야.